자, 그러면 십칠 번 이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한 사백 문제 나온 거야?
어, 삼백, 삼백 몇 가지 있어.
아,
이상해.
자, 보면은 <clears throat> 얘는 일 마이너스 x제곱이 영 이상일 때랑 일 마이너스 x제곱이 영보다 작을 때로 나눠서 문제를 풀어야 할 텐데, 영 이상을 만족하는 x값의 범위를 구해보자면 양면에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 이상, 영 이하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가 될 거고, 얘를 만족하는 x 범위라고 하는 건 사이가 나올 거기 때문에 x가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일 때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얘를 만족하는 x값 범위라는 건 각각이 나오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더, 더 작다 또는 혀도, 혀도 꼬이네. 일보다 크다.
어, 그래요.
그러면 이 범위에서는 절대값이 그냥 나오기 때문에 y는 그냥 나왔을 거야. 이렇게 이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얘는 일 마이너스 x제곱이 나왔을 거고 그대로. 그 다음에 두 번째 범위 영보다 작은 범위에선 얘가 마이너스가 곱해지면서 나왔을 거기 때문에 없어질 거야. 영이 돼요. 결과적으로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사이 범위에서는 얘가 그려져. y축, y축. 얘는 영, 일을 꼭지점으로 갖고 x절편을 일과 마이너스 일로 갖는 위로 볼록한 이차 함수가 그려졌을 거야. 그리고 이 범위에서는 y는 영, x축이 그려져요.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지? 그러면 이때 얘는 기울기가 고정되어 있는 상황이잖아. y는 x 더하기 a라고. 그러면 기울기가 일로 고정되어 있는 직선이 a 값에 따라서 이렇게 위로 아래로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할 거란 말이지. 맞아? 왜, 왜 웃어?
저거 그 목요일에 조원이 협박할 때 쓰셨던 거 아니에요?
조용히 해. 자, 그러면 이 a라고 하는 애가 이 밑에 있을 때는 교점이 하나밖에 안 생겨. 근데 언제까지 하나만 생기냐? 마이너스 일, 영을 지나가는 이 순간까지. 요 순간. 요 순간이 되면 교점 개수가 두 개에서 만날 거거든. 따라서 a가 어, 요때를 만족하는 a 값은 일이겠죠? 일보다 작을 때에는 교점이 한 개 생겨. 괜찮아?
이렇게 하다 죽을 거야.
그리고 a가 일인 순간부터
대박이다.
여기 일인 순간부터, 아, 일인 순간이 아니다. 그냥 일일 때. A가 일일 때 두 개가 생겨. 일일 때. 그리고 A가 일보다 커지면 이제 세 개의 교점이 생기는데, 하나, 둘, 세 개가 생기는데 언제까지 세 개가 생기냐? 접할 때까지. 딱 접하는 순간에 두 개 생기거든. 그러면 너희는 이제 접할 때를 만족하게 하는 A 값을 구해봐야 돼. 요 이차 함수 그래프는 일 마이너스 x제곱이었고요. x 더하기 a랑 접하게 하는 a 값이 얼마인지를 구해봐야 돼. 오른쪽으로 넘겨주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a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고, 얘가 접한다라고 한다는 것은 중근을 갖는다. 중근 갖게 하는 상수값은 사분의 일이죠. 따라서 a는 사분의 오일 때 접한다라고 볼 수 있다고. 요때 a 값이 사분의 오가 돼요. 결과적으로 사분의 오가 되기 직전까지 교점 개수가 두 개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다고.
멋있다. 쩐다.
아, 세 개지, 세 개. 그리고 a가 사분의 오가 되면 두 점에서 만나고요. 접하니까. a가 사분의 오보다 크면 이제 한 점에서 만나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죠. 요거 통째로 다 써줘야 해. 괜찮아? 다시 한번. A가 일보다 작다. 즉 밑에 있을 때는 교점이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하다가 딱 이 순간 A가 일이 되는 순간 교점이 두 개 생기고요. 이 일보다 좀 더 커지게 되면 교점이 세 개 만나요. 하나, 둘, 세 개.
네? 세 개요?
세 개. 여기 하나, 둘, 세 개.
아,
그리고 딱 접하는 순간을 만족하게 하는 A 값이 사분의 오이기 때문에 접할 때 사분의 오일 때가 두 개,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사분의 오보다 더 커지면 이제 한 점에서 만나는 거지.
오케이.
네.
저, 저 외워놓고 그냥 써야겠다.
이해 가요?
일, 삼, 이, 일, 오, 사, 일,
오케이?
네.
오케이.
뭐 하는 짓거리야?
네.
네.
외웠어 필.
제곱근표가 없어요.
제곱근표가 없어요?
어쩔 수 없이 그냥 넘어갈게요.
아니,
감사합니다.
저기 알피 있다에 이제 모든 걸 다 하지.
어땠어?
여기 에이급 수학에 제곱근표가 있을 텐데.
없는데? 저 모든 거는
어? 아니, 이 수학학원 아니.
아이씨.
좀 이따 갖다 줄게.
범위 설정을 다 내가 내가 미안해.
양심 있냐고.
범위 설 범위 설정 한마디 다.
다음 이십일 번.
무조건
아, 십팔 번.
왜 그래? 미안해.
자, 십팔 번 가보자. y는 이분의 일 x제곱 그래프 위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줬고, C하고 D가 그 다음 어, P가 이차 함수 위의 점이라고 했고 x좌표는 음수다.
나이스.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B점의 x좌표를 t라고 놨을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와 삼각형 피비씨의 넓이의 비가 삼 대 이가 되도록 하는 P점 좌표를 구해보세요 라고 얘기를 해줬대요. 오케이. 팔 번, 십칠 번. 어, 이제 얼마 안 남았네. 봅시다.
B점의 x좌표를 t로 닫기 때문에 얘는 t, 이분의 일 t제곱이라고 봐줄 수가 있고 얘는 마이너스 t, 이분의 일 t제곱이라고 봐줄 수가 있는 상황이었을 거야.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하고 삼각형 피비씨의 넓이의 비가 삼 대 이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럼 요 길이가 얼마야? 이티겠지. 근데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삼각형 피비씨는 어차피 밑변 길이가 같기 때문에 높이의 비가 바로 넓이의 비가 돼. 그러면 넓이의 비가 삼 대 이라고 했기 때문에 높이의 비도 삼 대 이가 돼야 되겠구나 라고 볼 수가 있고, 요 길이에 해당하는 값은 여기 이티에다가 삼분의 이를 곱해준 삼분의 사티가 돼야겠구나 라고 볼 수 있다고. 결과적으로 P점 X좌표는 요 점 라인의 X좌표가 t이기 때문에 삼분의 사티를 빼준 마이너스 삼분의 일 티가 돼야 돼. 게다가 이차 함수 위의 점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 티를 집어넣어주면 성립하겠죠. 그러니까 구분의 일 티제곱, 즉 십팔분의 일 티제곱이 되겠구나까지 얘기할 수 있겠다. B를. 괜찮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일 번에서 t가 육일 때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삼각형 피비씨의 넓이가, 피비씨 요 삼각형 넓이가 큐씨디, 큐씨디, Q가 어디 있어? 큐씨디의 넓이랑 같게 하는, 씨디는 여기 있는데.
어, 진짜 어렵다 저거.
<clears throat> 그렇게 어렵진 않아. 삼각형 피비씨의 넓이를 구해보면
웃음이 너무 짜셨어.
그럼 요 길이는 이분의 일 티제곱이고 삼각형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계산해준 게 삼각형 피비씨의 넓이일 거야.
높이 이분의 일, 삼분의 일 티제곱.
간단하게 만들면 삼분의 일 티세제곱 되겠네.
네.
그러면 삼각형 큐씨디의 넓이도 얘가 돼야 되는데
계속 필요.
큐씨디가 어디 있는가를 찾아보니까 씨디는 여기 있잖아. 근데 씨디 길이가 이티죠. 그러면 Q가 여기 어딘가에 있다라고 가정을 해준다면 Q는 근데 어디 있다라고 했냐면 디오와 씨오 위의 점이다.
아, 무섭다.
곡선 디오와 씨오 위의 점이다.
아씨. 저형 아.
T가 육일 때, T가 육일 때 Q점 좌표를 구해라. 두 개 나올 것 같은데? Q가 여기 어딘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주면은 요 삼각형 넓이가 지금 삼분의 일 티세제곱이 나와야 되는데 높이를 H라고 잡아둔다면 이티 곱하기 H 곱하기 이분의 일 될 거 아니야. 결과적으로 간단하게 만들어주면 어, 티에이치가 되는 거고, 그럼 H는 삼분의 일 티제곱이 돼야겠네. 삼분의 일 티제곱.
근데 t가 육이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t에다가 육을 집어넣어주게 되면 얘는 육, 삼십육 곱하기 이분의 일이어서 십팔 돼요. 그럼 여기다 육 집어넣어주면 육, 육에 삼십육이니까 두 개 곱해주면 십이가 나와요. 그래서 Q점의 y좌표는 십팔에서 십이만큼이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육이 돼요. 그러면 y좌표가 육 나오게 하는 x값을 계산해보면 십이가 되면서 x제곱은 십이, x는 루트 십이, 뿔마 루트 십이, 뿔마 이 루트 삼, 이렇게 두 개 나올 것 같은데? Q점, P점. Q가 몇 사분면 위의 점이다라는 멘트가 없어서 두 개 나올 것 같은데 답 두 개 맞죠? 아니야?
저 답지가 없어요.
답지가 없어?
있는 애가 다
두 개 맞죠? 두 개 나와야 맞아 이거.
쌤, 제곱기억표 해결했어요.
네. 어, 해결했어?
네.
음, 잘했어.
네이버의 힘을 믿고.
자, 이십 번 가볼게요.
아, 이거 해야지, 맞다.
구일차 함수 y는 ax 더하기 b와 그 다음에 cx 더하기 d가 나와 있는데 수직으로 만날 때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일이야. 그런데 이분의 일 x제곱이라고 하는 그래프 위에 점 C를 잡아서 각 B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 에이비씨를 만들려고 한대요. C점 좌표를 구해보자. 이렇게 얘기했네. A점 좌표는 십, 이에 있고 B점 좌표는 사, 팔에 있는 상황. 여기가 에이비지. 근데 B가 직각인 점 C를 잡아줄 거야 라고 했기 때문에 C는 이렇게 수직인 직선 그렸을 때 B에서 만나는 요 점이 C가 되는 거다. 괜찮지? 그럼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구해보면 뭐 뭔가 이상하잖아?
제곱기.
네. X에서 X 뺀 것분에 Y에서 Y 뺀 거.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이 기울기 일이 돼야 돼. 기울기를 일로 갖고 사, 팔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보면 y 빼기 y좌표는 기울기가 돌고 x 빼기 x좌표다. y는 x 더하기 사가 되겠네. 그러면 얘와 얘와 이분의 일 x제곱이 만나는 교점의 x좌표를 구해봐야지. y에다가 x 더하기 사를 집어넣어주면 이분의 일 x제곱은 x 더하기 사다. 양변에 이를 곱해주면 x제곱은 이엑스 더하기 팔. 넘겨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이 되면서 인수분해한 게 x 마이너스 사 곱하기 x 더하기 이는 영이니까 x는 사 또는 마이너스 이다. 결과적으로 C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이. 그리고 x좌표를 뭐 여기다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어도 되고 너희 맘대로. 마이너스 이를 여기다 넣어보면 이 나와서 마이너스 이, 이 되겠네. C는 마이너스 이, 이다까지.
그 다음 두 번째, y는 이분의 일 x제곱 그래프 위에 에이디와 비디 길이가 같은 점 D를 잡아서 이등변 삼각형을 만들었대요. <clears throat> D점 좌표를 구해보자. 이것은 선분 에이비에 대한 <clears throat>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을 그렸을 때 만나는 교점 두 개. 요게 D로서 가능한 값 두 개라고 볼 수 있다. 이렇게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이해가죠? 이렇게. 그러면 이 콤마 십과 사 콤마 팔의 중점 좌표 구해보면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눠준 삼 콤마 십과 팔을 더해서 이로 나눠준 삼 콤마 구. 요 중점 좌표가 삼 콤마 구가 돼. 게다가 얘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었기 때문에 기울기 일로 갖는 직선, 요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를 일로 갖는 직선을 생성해보면 y 빼기 y좌표는 x 빼기 x좌표다. y면 x 더하기 육이다까지. 얘와 이분의 일 x제곱의 교점 좌표 구해보시면 그게 d가 되는 거예요. 할만하죠? 넣어주면 이분의 일 x제곱은 x 더하기 육, 양변에 이 곱하면 x제곱은 이엑스 더하기 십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십이는 영, 사, 삼, 육. 이거 인수분해가 안 되네. 근의 공식.
악절 그냥
x는 a분의 마이너스 b 프라임 풀마 루트 b 프라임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까지.
악절 그냥
일 풀마 루트 십삼이다. 이건 뭐다? D점의 x좌표다. 그러면 일 플러스 루트 십삼이었을 때와 일 마이너스 루트 십삼이었을 때 D점 좌표 두 개를 둘 다 구해봐야 돼. 근데 이 둘은 둘 다 y는 x 더하기 육 위의 점이기 때문에 물론 여기다 넣어도 상관없어요. 귀찮을 뿐이지. 육을 더해주시면 칠 더하기 루트 십삼, 육을 더해주면 칠 마이너스 루트 십삼까지. 얘가 D로서 가능한 점좌표 두 개다 라고 정리할 수 있는 거예요. 할 수 있죠?
어. 잠시만요.
이십일 번. 찾아, 찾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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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y는 x제곱 위에 서로 다른 세 점이 나와 있고 A, B, P가 지금 x좌표가 순서대로 마이너스 이, 일, a다 이렇게 얘기를 해놓은 상황. 에이비피 넓이를 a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보세요 라고 했대요. 이거 물론 뭐 사각형 넓이 구해가지고 빼가 그 뭐지? 사각형 넓이 구해서 얘 넓이와 얘 넓이 구해가지고 뭐 빼는 형태로 계산 가능하겠지만 귀찮잖아. 오케이? 신발끈 공식 가자고. 얘는 마이너스 이 콤마 사고요. 얘는 일 콤마 일이고요. 얘는 a, a제곱이에요. 아, 기, 우리의 필살기 신발끈 공식.
이분의 일 절대값 이쪽 방향 곱해서 다 더해보시면 a 더하기 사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가로 열고 반대 방향 a 제곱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사 에이까지 간단하게 만들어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얘는 어, 마이너스 a 제곱 더하기 이 마이너스 사 에이고 얘와 얘를 간단하게 만들어 보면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육 거기에 이분의 일 곱해진 것에 대한 절대값이 삼각형 넓이가 돼요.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a가 일보다 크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a가 일보다 큰 값이 들어가게 되면 얘는 양수겠지? 일보다 크고 일보다 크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곱해준 이분의 일 가로 열고 삼 에이 제곱 더하기 삼 에이 마이너스 육 얘가 넓이가 돼요. 얘가 일 번 정답. 두 번째, 포물선 위에 C점의 좌표가, C점이 어딨어? 자기 맘대로 만들어. C점의 x좌표가 삼일 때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를 구해봐라. 그냥 a가 삼일 때 넓이 구해주세요 한 거지 이건 뭐 그냥. 맞지? 일 번이 삼각형 에이비피인데 이 P를 지금 C로 주겠다 하는 거니까 그럼 X에다 삼 넣어주면, A에다 삼 넣어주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가로 열고 삼 넣어준 구, 삼, 이십칠 더하기 구 마이너스 육 삼 되니까 삼십, 십오 나오겠다. 삼 번 에이비디 넓이가 D는 또 뭐야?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의 오분의 구가 되는 D점 좌표를 구해봐라. 으, 진짜 귀찮게 하네 진짜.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가 십오가 나왔으니까 여기다 십오 넣어주시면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는
장난 아니.
오분의 구 곱하기 십오, 이십칠 나오게 하는 좌표를 구해보세요 하는 거네. 이십칠. 그리고 P는 일보다 크대요. 일보다 커.
민망할 것 같아.
그러면 방정식 세워봐라 하는 거네. P를 여기다 넣어준 게 삼각형 넓이였으니까 P 넣어주시면 음, 이분의 일 가로 열고 삼 피 제곱 더하기 삼 피 마이너스 육, 요게 삼각형 에이비디 넓이인데 얘가 이십칠 되게 하는 P, P 구해보세요 하는 거니까 양변에 이를 곱해보면 삼 피 제곱 더하기 삼 피 마이너스 육은 오십사, 삼으로 양변 나눠주시면 P제곱 더하기 피 마이너스 이는 삼으로 나누면 얼마냐? 십팔, 팔, 삼, 이십사. 어. 넘겨주면 P제곱 더하기 피 마이너스 이십은 영, P 더하기 오 곱하기 피 마이너스 사는 영이 되겠다. 따라서 P는 오, 사 또는 마이너스 오인데 일보다 크다 했기 때문에 P점의 X좌표는 사가 돼요. 그래서 사, 십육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함수 위의 점이니까.
아, 아직 한 발 남았다. 점 C를 지나는 직선 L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이등분한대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봐라 얘기를 해준 상황. 그러면 C점의 x좌표는 아까 전에 삼이었다라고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삼 콤마 구. 이거는 뭐 넓이와 관련은 없고요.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를 이등분했다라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C점을 지나가고, 그러면은 A와 B의 중점 좌표를 지나가면 되는구나. 이렇게. 그러면 A와 B의 중점 좌표라고 하는 건 x끼리 더해서 이로 나눠준 마이너스 이분의 일, y끼리 더해서 이로 나눠준 이분의 오다까지. 두 점을 지나는 일 차 함수식을 구해보면 x에서 x 뺀 것분에 y에서 y를 빼준 게 기울기. 근데 얘는 이분의 십팔이니까 이분의 십팔 빼기 오는 십사. 약분 약분 칠분의 십사. 기울기를 칠분의 십삼으로 갖고.